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돌풍티비입니다. 이제 드디어 뜨거운 여름이 지나갔습니다. 우리 나누님들은 여름 잘 보내셨나요? 우리 풍란이 쑥쑥 자라는 가을인 만큼 오늘도 진귀한 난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어떤 진귀한 난들이 있을지 지금 함께 같이 보시죠. Let's get it! 첫 번째로 소개드릴 난은 한벽루입니다. 저번에도 한번 소개드린 난인데요. 오늘의 한벽루는 조금 특별한 한벽루입니다. 바로 최초의 한벽루라는 난을 명명한 일산난원 사장님이신 송민아님의 한벽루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무늬 또한 정말 최상위의 한벽루입니다. 입장에 흐르는 호가 한벽루라는 이름에 걸맞게 우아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럼 최초의 한벽루 잠시 감상해볼까요? 두 번째로 소개드릴 난은 해황환 호입니다. 해황환은 아마미 풍란에서 최초로 발견된 대형 입엽의 두엽종인데요. 잎 자태가 좋아 인기가 많은 품종이죠. 해황환은 니축의 니근으로 붙은매는 파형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해황환 호는 말 그대로 해황환에서 호가 발현된 품종입니다. 거기에 해황환 호 중에서도 최상위 품종으로 크기 또한 정말 보기 드물게 크고 우람한데요. 천엽과 윗잎은 복륜으로 진행 중으로 역시 최상위의 해황환 호입니다. 그럼 최상위의 해황환 호 같이 감상해볼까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난은 흑금강 호입니다. 흑금강 호는 아마미계 두엽 품종인 흑금강에서 호가 발현한 난인데요. 옥금강과 모양은 비슷하지만 조금 작고 안토시안이 많이 나와 강한 햇볕에서 키우면 검은빛이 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니축의 니근 혹은 천근으로 붙은매는 파형 또는 산형입니다.
오늘 특별한 난 소개인 만큼 흑금강 호 또한 정말 최상위 품종인데요. 산반으로 흐르는 호와 윗잎은 복륜으로 발전하고 있네요. 크기 또한 최상위 품종인 만큼 정말 크게 잘 성장하였습니다. 보기 힘든 최상위의 흑금강 호, 잠시 감상해 보시죠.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난은 금기린입니다. 금기린은 항상 인기가 있던 난이죠. 간단하게 소개드리자면 무지 두엽종을 대표하는 기린환에 호가 들어간 품종인데요. 역겹침이 좋은 옅은 니축의 니근인 품종입니다. 금기린은 무늬가 난폭하기로도 유명한데 맨 앞에 자라는 자촉은 모촉을 닮아 무늬가 잘 가지고 나왔네요. 오늘의 마지막 소개 품종 금기린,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만큼 특별한 난들을 소개드렸는데요. 오늘의 훌륭한 난을 제공해주신 송미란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풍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